기존 PE 필름 같은 경우에는 1년 쓰고 교체를 해야 되는 비용 문제가 많았는데 국내산 PO필름 개발로 광량이라든가 수확량이라든가 안에 유적 처리했는 게 더 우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PO 필름 같은 경우는 장기성 필름이고 아주 다양한 기능적 특성이 있습니다. 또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교체 비용을 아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우수하고요. 그 다음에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이산화탄소 발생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는 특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 농업용 필름은 겨울철에 투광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물방울이 흐르는 성질을 오랫동안 같이 갈 수 있는 코팅 기술이 국산이 좀 부족했는데 농촌진흥청의 지원을 받아서 재배하는 농가들이 만족할 정도로 기술 개발이 완성됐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농가 반응을 분석하고 보완할 내용이 있으면 보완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보급할 계획입니다.